그 조회수에 비례해서 수익금이 배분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조행기가 쌓이다 보면 구독자들이 생기고 구독자 오십 명 이상이 되면 수익금이 발생되는 시스템이에요. 저기 보시면 임대리님 벌써 이렇게 가-, 앞서가고 있으세요. 아, 부러운데 지금 벌써 사만 원이 넘-, 넘었고 뭐 할까요? 이렇게 자랑하고 계시는데, <laughs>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후발주자긴 하지만 지금부터 여러분과 저, 제가 합심을 하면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바다에 나왔긴 한데 낚시를 하러 온 건 아닙니다. 자, 입문자분들한테 너무 유용한 어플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홍보를 하러 나왔는데요. 아마 여러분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특히 뭐 낚시를 좀 하실 줄 아는 분들은 다 아시는 어플이겠지만 입문자분들은 아마 잘 모르시잖아요. 물때 보는 것도 잘 모르시고 날씨 보는 것도 잘 모르시고 바람 보는 것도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모든 걸 한 번 해결할 수 있는 어플이 있다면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피싱노트라는 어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싱노트의 유용한 기능 그 첫 번째. 자, 터치 한 번으로 수온, 파도, 바람, 물때, 기압, 아니 막 이렇게 다 막 엄청 많이, <laughs> 막 엄청 많이. 어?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자, 물때 어플 봤죠. 바람 어플 봤죠. 지역 가려면 지도 어플 봤죠. 이걸 다 따로 봐요. 뭐 예를 들어 당진을 가면 당진의 물때를 봐야 되고 당진의 바람을 봐야 되고 이걸 어플을 다 일일이 켜가지고 했어요. 피싱노트는 터치 한 번으로 다 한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자, 피싱노트 어플을 이렇게 열면 지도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하-, 밑에, 지도 밑에 오른쪽에 날씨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가 창이 뜨잖아요. 요거를 지도 내가 가고 싶은 데 위치에다가 갖다 놓으면 돼요. 요렇게. 만약에 당진 쪽을 가고 싶다. 그럼 여기 당진 쪽에다가 갖다 놓고, 만약에 군산을 갈 거다. 그럼 여기 군산 쪽에, 만약에 강릉에 가고 싶다. 그럼 강릉에. 이런 식으로 갖다 놓고 구름을 여기를 모양을 터치를 한번을 하면 강원도 강릉시 강동면 요렇게 강릉에 있는 날씨가 일주일, 일주일 간격으로 요렇게 다 뜹니다. 자, 그쵸? 그러면 이제 또, 아, 여기 말고 나는 응? 해남 쪽을 가고 싶다. 그러면 해남 쪽에 놓고 이렇게 누르면 여기 전라남도 해남군 해남읍 요렇게 뜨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요렇게 갖다 놓고 터치 한 번으로 날씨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태안에 신진도를 가고 싶다. 그러면 신진도 갖다 놓고 요렇게, 자, 이렇게 한 번에 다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에 떴을 때 얘가 무슨 내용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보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 지금 위에 있는 거는 날짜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자, 삼십일, 삼, 이거는 십이월 일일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칠 일간의 예보가 한 번에 뜹니다. 그러면 날씨, 맨 위에는 날씨가 나오죠. 요거는 다 당연히 아실 거고, 그 다음은 기온. 기온도 지금 현재 지금 온도, 밤이 되면은 기온이 좀 떨어지고 낮에는 좀 올라가네요. 자, 수온이 나옵니다. 그 다음 십오 점 일 도, 아직 신진도는 수온이 좀 높은 편인데 주말이 지나면서 수온이 많이 내려가네요. 자, 그리고 파고, 요 파고는 거기에서 지금 낚시를 하실 때 파도가 치는 그 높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이, 영 점 이 이 정도는 파도가 없는 거고, 지금 일 점 이 미터, 일 미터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지금 요 정도는 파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면 원줄을 관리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파도가 좀 안 치고 그러는 날짜를 골라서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풍속 밑에 보면은 사 점 팔, 삼 점 오 요 정도는 낚시하기 괜찮고, 여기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이 돼서 요 위에는 칠 점 칠, 십 점 구 요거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낚시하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번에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기압이 나오고, 물때가 낚시하는 사람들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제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물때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한번 설명을 드리면, 위에는 음력 날짜가 나오고 무릎살이, 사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사물, 그 다음은 오물, 육물, 칠물, 팔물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물이 더 높아지면서 다시 내려가는 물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일출이 나오죠. 요게 지금 낚시하는 사람들은 해가 언제 뜨고 해가 언제 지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출 일곱 시 이십육 분에 해가 뜨고 지는 거는 다섯 시 이십일 분에 해가 집니다. 밑에는 빨간색으로 삼각형으로 돼 있는 고조라고 돼 있는 거는 만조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 오십팔 분이 만조라는 거죠. 그리고 옆에 삼각형으로 하늘색은 저조 돼 있는데 요거는 간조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침 여덟 시 십팔 분에 물이 제일 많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여기 위에 보시면 오백이십사, 백이십오 이렇게 숫자가 써 있는데 요거는 물이 많이 차고 많이 빠지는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역을 가실 때마다 특히 저희는 석문을 만약에 가게 되면 고저차에서 물이 어느 정도까지 차면 아, 이 단 석축이 차겠구나, 이 단 석축이 드러나진 않겠구나, 요런 거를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글씨를 보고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날씨에서 물때까지 한 번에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어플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보고 오셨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제가 피싱노트를 추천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입문자분들은 어플 잘 모르잖아요, 종류별로. 근데 이 피싱노트만 아시면 물때, 바람, 날씨 뭐 이런 걸 정보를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기능이 있습니다. 자, 피싱노트의 유용한 기능 그 두 번째, 지도 기능입니다. 위성지도, 항공지도 뭐 다 활용할 수가 있고, 수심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위치도 알 수 있고, 나와 그 포인트까지의 거리를 잴 수도 있고, 그 포인트 거리에 수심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던지는 예를 들어 팔십 미터권이 아, 몇, 수심이 몇 미터다. 이거를 알면 수심이 급격히 떨어지는 이런 브레이크 라인을 알 수 있어서 어, 포인트 선정이 아주 유리하거든요. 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자, 요번에는 지도 기능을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에 기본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누르면 기본이 있고 sky view가 있고 바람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은 지금 지금 요 상태, 요 상태가 기본이고요. sky view를 누르면 이렇게 위성 지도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바람 요걸 누르면 윈디, 윈디로 해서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 이렇게 방향이 있고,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누르고 옆으로 옮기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날짜별로 바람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다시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서 제일 중요한 자, 포인트를 가서 어떻게 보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저희가 석문에 원투 낚시를 가서 도다리를 잡았잖아요. 그거를 잡았을 때 영상을 만약에 보게 된다. 만약에 제가 지금 석문방조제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여기를 어디를 가서 어떻게 낚시를 해야 되지 하고 지도를 확인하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지도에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보면은 왼쪽에 있는 요런 거는 빨간색, 노란색 요런 거는 등대를 얘기하는 거고, 화장실은 성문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고 화장실 표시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수심이 나오죠. 요 앞에 보면은 십일 점 일, 요거는 십일 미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거는 간조 때 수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수심이 요렇게 확인이 되고, 위성지도로 요렇게 sky view로 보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이 포인트를 안 가봐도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어, 어디다가 차를 대야 되지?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제로 보면 아, 도로가 이런 식으로 나 있고 이렇게 돼 있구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휴게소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요 앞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에 보시면 중간중간에 위성지도지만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있는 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 개구리 주차를 하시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신호가 있는 이쪽에도 여기에다가도 차를 대시는 분들이 계시고, 음? 미리 보면은 아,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실제로 가보지 않아도 이렇게 여기 있는 마선포구 있는 쪽이죠. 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이런 거를 미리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위성지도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낚시를 할 때, 아, 여기에 있는 내가 지금 낚시를 할 곳이 포인트가 여기가 지금 몇 메다인지, 응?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S, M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지금 바닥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도움말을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S는 모래바다, M은 뻘지형, 그리고 여기에는 수심이 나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보면은 동그랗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뭔지 궁금하시면 오른쪽 도움말을 누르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아, 요거는 장애물이네요. 그래서 포인트를 제가 가보지 않아도 위성지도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실제로 거리를 측정을 하면서 낚시를 하실 때 내가 여기서 요 앞에다가 던질 때, 아, 여기다가 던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수심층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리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요 거리도 밑에 보시면 오른쪽 밑에 거리 측정이라고 여기 나오죠. 요거를 누르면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 이 상태에서 한 요쪽에서 여기다 던진다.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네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 곳이 있잖아요. 요런 데도 여기서 거리 측정 누르면 앞에 아, 몇 메다다, 이런 식으로 거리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고, 위성지도로 확인을 하면 실제로 내가 가본 것처럼, 응? 여기가 어떻게 생겼구나. 아, 여기서, 여기서 화장실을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고 어디까지가 돼 있고 요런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편합니다.
자, 보고 오셨죠? 제가 자랑할 만하죠? 이렇게 포인트를 선정하는데 아주 유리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를 갔는데 어이씨 어디 어디 화장실이 어디지? 몰라가지고 곤경에 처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배 아픈데 어떻게 해요? <laughs> 싸요? <laughs> 그럴 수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용한 기능이 있다는 거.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피싱노트의 유용한 기능 그 세 번째. 자, 조행기 기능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실시간 조황을 어떻게 확인하세요? 저는 여러 카페에 가입이 돼 있습니다. 여러 카페에 가입이 돼 있어서 지금 시기에 어느 지역에서 누가 도다리를 올렸다, 뭐 간재미를 올렸다, 뭐 우럭을 올렸다, 뭐 광어를 올렸다, 이런 걸 보면서 아, 지금 시기에 어디에 뭐가 나오고 있구나, 이거를 이제 파악을 해요. 그게 삼치도 될 수도 있고 고등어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실시간 조황을 많이 알 수 있다는 거는 저희가 낚시를 다닐 때 아주 유용한 거죠. 이 피싱노트에는 그 조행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조행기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분이 올려주는 정보를 보고 저희가 댓글을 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기능이 있다는 거죠. 아, 어디서 이렇게 하셨어요? 그럼 알려주실 수도 있고, 그분이 그 다음에 어떤 어떤 미끼를 써서 어떻게 잡았어요? 이런 서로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유용한 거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기능, 피싱노트의 커뮤니티 기능인데요. 여기 밑에 하단에 보면 홈, 검색, 즐겨찾기, 피싱노트 이렇게 있잖아요. 요 피싱노트를 누르시면 게시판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어플인데 이런 게시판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피싱 로그라는 게 있고 타임라인, 유용한 정보, 낚시톡, 이렇게 공지사항, 이렇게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싱 로그를 이렇게 누르면 최신 순으로 이렇게 글을 이제 어느 임대리님이 낚시를 갔다 오셨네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무창포 빅마린의 선상 외수질 낚시를 가서 실시간으로 올린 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자, 라욘의 낚시일기 이렇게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 이렇게 어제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광어, 우럭 이렇게 외수질 낚시를 해서 이렇게 사진이 올라오죠. 사진도 이렇게 올리고. <laughs> 자, 라욘의 낚시일기입니다. 오늘은 무창포 빅마린호를 타고 외수질 낚시를 나-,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글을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날씨 이렇게 바다 정보를 알 수가 있고, 여기 좋아요와 밑에 댓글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고 댓글을 달 수가 있고 이런 커뮤니티 기능이 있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굉장히 유용하지 않습니까? 자,
자, 보셨죠? 이렇게 유용하다니까요. 그냥 다른 분들이 올리신 조황으로 실시간 조황까지 확인 가능한 거예요. 이게 모두 피싱노트 하나로 날씨, 조황, 뭐 물때 뭐 이런 것들이 모두 확인할 수 있고, 거기다 그 올려주신 분과 대화도 가능해요. 커뮤니티 기능이 있으니까요. 제 밑으로 글을 써주시면 제가 바로 또 달아드리죠. <laughs> 그러니까 어, 여러분 모두 이렇게 피싱노트를 많이 사용하셔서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그냥 뭐, 아, 뭐 그냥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아유, 뭐 남들은 뭐 하, 터치 한 번으로 되지만 나는 터치 열 번 하면 돼, 뭐 이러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부터는 이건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기능입니다. 피싱노트의 유용한 기능 그 네 번째, fishing logger 기능이 있습니다. 자, fishing logger가 뭐냐면 조행기를 저희가 어디 출조를 나와서 사진 하나 찍고 조행기를 올리면 그 조행기를 보고 저 같은 사람들이 와, 어디 갔다 오셨어요? 이렇게 조회를 할 거 아니에요? 그 조회수에 비례해서 수익금이 배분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조행기가 쌓이다 보면 구독자들이 생기고 구독자 오십 명이 이상이 되면 수익금이 발생되는 시스템이에요. 저기 보시면 임대리님 벌써 이렇게 가-, 앞서가고 있으세요. 아, 부러운데 지금 벌써 사만 원이 넘-, 넘었고 뭐 할까요? 이렇게 자랑하고 계시는데, <laughs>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후발주자긴 하지만 지금부터 여러분과 저, 제가 합심을 하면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자, 낚시를 와서 지금 도다리를 잡았거든요. 그러면 바로 피싱노트를 누르세요. 자, 그리고 맨 밑에 오른쪽에 피싱 로그 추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돼 있죠. 사진을 바로 찍어도 되고, 저는 조금 아까 사진을 찍었으니까 갤러리 누르면 사진이 나오죠. 자, 이렇게 지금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공개, 비공개 위치를 이제 내가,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비공개를 하고 싶으면 비공개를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공개, 여러분에게 모두 알려드리기 위해서 공개를 하고, 자, 날짜, 날짜는 지금 오늘 요거 그대로 이렇게 나오면은 그대로 되고, 그 다음에 뭘 잡았나, 어종, 도다리, 그리고 무게는 잘 모르겠고 길이는 한, 한 이십, 이십팔, 이십팔 정도. 응. 그리고 채비는 뭘 썼느냐, 애령, 스네이크, 펀칭, 이 단 가지 채비, 그리고 지렁이는 염장 지렁이 이렇게, 그리고 붙여넣기. 자, 그리고 이제 글을 간단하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자, 요렇게 간단하게 글을 요렇게 쓰시고, 저는 좀 길게 썼지만 간단하게 쓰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저장. 그러면 피싱노트를 누르시면 요렇게 지금 제가 올린 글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충청남도 당진시 여기 라욘의 낚시일기 해서 지금 요렇게 쫙 잘 나오고, 지금 여기에 제일 중요한 요 가운데 요 광고를 눌러주시면 딱 누르기 쉽게 생겼어.
그거 누르고. 어, 어, 어. 누르고 싶잖아, 딱.
<laughs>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서로서로 이제 이렇게 글을 올리시면 돼요.
지금 이제 정보가 이렇게 다 나오고, 오늘 수온이랑 물때.
음, 정보가 다 나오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보고 오셨죠? 이렇게 낚시만 다녀도 수익이 창출됩니다. 자, 여러분, 낚시를 하면서 수익을 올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처럼 블로그를 할 수도 있고, 유튜브를 할 수도 있고, 뭐 실시간 방송을 할 수도 있어요. 아프리카나 뭐 다른 방송, 이런 방송처럼 실시간 방송을 할 수도 있어요. 수익을 올리는 방법은 많지만 되게 복잡하다는 거예요. 블로그는 저 지금 하루에 뭐 천 명, 뭐 천오백 명, 이천 명이 들어와도 한 달에 치킨 한 마리 사 먹기가 힘들어요. <laughs> 진짜 수익금이 그렇게 적어요. 엄청 짜요. 그리고 유튜브 수익, 저처럼 어느 정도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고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많고 부족한 영상이지만 많이 봐주시니까 이렇게 수익이 쌓이는 거지만, 사실 처음에 하시면 진짜 힘듭니다. 왜냐하면 구독자 만들기도 힘들죠. 그 다음에 그 사천 시간 달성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피싱노트는 어때요? 그냥 피싱노트는 사진 한 장 찍고 올리면 수익이 창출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피싱노트의 혜택을 저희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지금부터는 라욘의 낚시일기 채널의 혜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주변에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여러분도 비밀로 하셔야 돼요. 이거 우리끼리 라욘의 낚시일기 구독자와 라욘이가 다 해먹자고요. 자, 피싱노트 구독자 오십 명 언제 모으실 거예요? 없는 분들한테 뭐 내 거 구독해주세요 할 수 없잖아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바로 피싱노트를 가입하시고 제 지금 채널 하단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가입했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서로서로 구독을 해주자고요. 오십 명 금세 이렇게 서로서로 만들어서 서로 막 구독하면 금세 오십 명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서로 조행기 올리면 서로 광고도 눌러주고, 그러면 수익도 발생되고, 오십 명 금세 만들어서 수익도 발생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는 라욘의 낚시일기 구독자들의 혜택입니다. 여러분들의 혜택이니까 오셔서 저 가입하고 왔어요 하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 제가 다 구독해 드릴게요. 그 여러분도 제 거 해주셔야 돼요. 난 해줬는데 안 해주면 이거 배신이야. <laughs> 자, 이렇게 라욘의 낚시일기 구독자님들과 제가 다 해먹자고요. 자, 이거 비밀입니다. 어디 가서 진짜 소문내시면 안 돼요. 물론 이거 유튜브인데 뭐 전 세계가 다 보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 비밀이에요. 자, 지금까지 피싱노트 홍보 영상이었고요. 어, 홍보 영상을 떠나서 아마 여러분 설치하시면 되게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아주 유용한 어플이니까 활용하셔서 낚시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비밀이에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